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위안부 TF 발표 결과에 대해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면서 사실상 합의 파기에 가까운 말을 했습니다. 한일 관계에 있어선 역사 문제와 별개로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위해 정상 외교를 회복하겠다며 투트랙 외교 방식을 시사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지원 기자.
네, 청와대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입장 발표 내용부터 좀 자세히 좀 전해주십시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 대독을 통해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위안부 TF 발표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역사 문제 해결에 확립된 국제사회의 높은 저항을 금할 수 없습니다.
문 대통령은 2015년 한일 양국 정부 간의 위안부 협상은 절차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중대한 흠결이 있었음이 확인됐다며 당사자와 국민이 배제된 정치적 합의였다는 점에서 매우 뼈아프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국민들에게 큰 실망을 주었습니다. 부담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통령으로서 분명히 밝힙니다.
이어 정부 간의 공식 약속이라는 부담에도 대통령으로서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화해도 그리고 이해도 시작될 것입니다. 빠른 시일 안에
한일 관계에 있어서는 역사의 진실과 원칙을 훼손하지 않는 동시에 한일 간 미래지향적 협력을 위한 정상 외교관계 회복에 나서겠다고 했습니다. 정부에는 피해자 해결과 국민과 함께하는 외교라는 원칙 아래 후속 조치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문 대통령의 발언이 위안부 합의 파기를 시사하는지에 대해선 지금 답할 수 없는 문제라며 위안부 할머니 등 각 단위의 의견과 말씀을 충분히 들으며 정부 입장을 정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청와대는 정부의 후속 조치가 평창올림픽 이전인 내년 1월 중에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면서 대통령의 최종 입장도 신년 기자회견쯤으로 조속히 내겠다고 전했습니다. 한일 간 역사와 외교 문제는 투트랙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최지연입니다.
자, 박근혜 정부 시절 체결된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조사했던 위안부 TF 조사 결과가 어제 발표됐는데 특히 TF 양국 간 비공개 합의 내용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일본은 수용할 수 없다고 반발하고 나서면서 외교 문제로까지 비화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조금 전에 입장을 밝혔는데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합의가 양국 정상의 추인을 거친 정부 간의 공식적 약속이라는 부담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함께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다시금 분명히 밝힙니다. 정부는 피해자 중심 해결과 국민과 함께하는 외교라는 원칙 아래 빠른 시일 안에 후속 조치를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을 박수현 대변인이 대독을 한 그런 상황인데 외교부, 정부에 후속 조치를 마련해달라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으로 위안부 TF가 발표를 했길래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 거죠?
네, 일단 그 외교부 장관 직속 한일 위안부 합의 검토 TF팀은 어제 5달에 걸친 조사 결과 보고서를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예.
2015년 12월 28일 공식 발표된 한일 위안부 합의는 박근혜 정부 청와대 주도로 이뤄진 비밀 협상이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TF가 내린 결론입니다.
예.
우선 TF는 이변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우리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 관련 단체를 설득하고 또 소녀상 이전에 대해 노력하고 성노예 표현을 쓰지 않기로 하는 등의 내용의 합의를 하고 또 공개하지 않았다, 이렇게 확인을 한 겁니다.
예. 예.
특히 논란의 핵심이었던 그 불가역적 상태로, 그러니까 본지 상태로 돌아갈 수 없음을 해결이라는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한국 정부에서 먼저 일본 정부의 사죄 불가역성을 강조하기 위해 제기했으나 실제 합의 결과에서는 일본의 주장대로 해결의 불가역성을 의미한 것으로 변질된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예. 예, 예.
또한 TF는 고위급 협의가 시종일관 비밀 협상으로 진행되면서 사실상 이변 합의를 했으며 또 피해자 의견 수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또 지적도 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한일 위안부 합의에 중요한 흠결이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후속 조치도 마련해라. 그러면은 한일 합의 파기 가능성까지 지금 얘기를 한 거라고 봐야 됩니까?
문 대통령의 말을 들어보면 파기 가능성이 있냐 아니냐 좀 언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문 대통령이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사실상 한일 위안부 합의 파기 선언으로 읽히기도 하는데요.
예.
그런데 또 오늘 청와대는 문 대통령의 발언이 파기로 읽히는 것에 대해서는 좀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아.
청와대 측은 일단 소회 수준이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오늘 입장문은 문 대통령이 위안부 TF 결과 발표를 보고 느낀 점을 그냥 여과 없이 그대로 언급한 것이다라는 건데, 다만 위안부 합의 파기도 정부가 생각하는 유력한 카드 중 하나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 이 수준으로 정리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예. 하하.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의 발표를 본다면 합의 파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청와대는 합의 파기는 아니다.
네. 네, 일본과의 관계도 생각을 해야겠죠.
예. 아, 어렵습니다. 위안부 합의를 직접 했었던 윤병세 전 외교부 장관, 당시에 계속 이면 합의가 있었던 거 아니야라는 당시 야당의 주장이 있었는데 여기에 대해서 부인을 했었거든요. 당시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안부 관련해서 소녀상 옮기려고 시도할 겁니까?
뭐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합의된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짤막하게 대답하세요. 아니, 그래서 제 말씀은 소녀상을 다른 곳으로 치우려고 시도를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네. 바로 그 문자 그대로 합의된 그대로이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아, 자꾸 그렇게 복잡하게 말씀하지 말고 발표된 합의 외에 비공개된 합의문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거 확실하죠?
네.
예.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자, 윤병세 전 장관 굉장히 유감이다라고 어제 발표에 대해서 입장을 내놨어요.
네, 공식적 입장을 냈습니다. 윤병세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안부 합의 당시에 앞서 보신 것처럼 외교장관으로서 당시에 기시다 후미오 일본 외무상과 함께 합의 내용을 공동 발표를 했어서요. 이런 윤 전 외교부 장관이 바로 이제 위안부 합의 검토 보고서에 대해서 유감이다 이런 뜻을 표명을 했습니다. 윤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외교부 출입기자들한테 이메일 논평을 보내서 조목조목 반박을 했는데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 좀 복잡한 고난도의 이제 외교 협상 결과와 과정을 또 외교 관례를 무시하고 외교부 70년 역사에 전례가 없는 민간 TF 형식을 통했다 이렇게 비판을 했어요.
예.
그러면서 이걸 일방적으로 공개한 거는 앞으로 우리 외교에 대한 국제사회의 신뢰도를 저하시킬 거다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예.
그러면서 10월 28일 합의 자체는 20여 년 동안 우리 정부와 피해자들이 원하던 3대 숙원사항에 최대한 근접한 거였다. 잘못된 점이 없었다. 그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자, 더불어민주당은 박근혜 정부 당시 책임자들과 자유한국당 의원들에 대한 사과까지 요구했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수십 년 가해자의 외면 속에 고통받으며 살아온 위안부 할머니들의 의사까지 짓밟으며 졸속 무능 외교를 한 이유가 도대체 무엇인지 납득할 수 없습니다. 역대 어느 정부도 이루지 못했던 외교적, 역사적 성과 등등의 자화자찬 일색의 몰지각한 역사인식을 드러낸 자유한국당 의원들의 뼈저린 반성과 사과를 촉구합니다.
자, 이 여당의 공세가 강합니다만은 야당에서도 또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누가 대한민국하고 외교를 하겠느냐. 국가 기밀 마음대로 이렇게 해제해버리고 외교 상황을 이렇게 다 까발리는 이런 상황들 어떻게 봐야 되겠느냐라고 야당은 얘기를 하면서 임종석 실장의 오히려 아랍에미리트 특사 방문에 대해서부터 진상규명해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유한국당의 입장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유한국당은 위안부 TF 보고서 발표에 대해서 위안부 문제 해결은커녕 안보 위기마저 초래할 수 있는 악수라고 혹평했습니다. 국민의당과 바른정당은 위안부 공개 문건 공개에 대해서 수긍을 하면서도 대안이 없다면서 비판했습니다. 유승민 바른정당 대표의 발언을 한번 들어보시죠.
국회 차원에서 반드시 검증할 필요가 있다라고 주장하고 우리 정부가 박근혜 정부의 잘못은 열심히 파헤치고 본인들의 해결책은 제시 안 한 이 문제가 오히려 더 심각하다고 생각하고 자칫 줏대도 없고 원칙도 없는 그런 한일 관계가 전개될까 봐 심각하게 우려합니다.
네, 이로써 당장 정부는 엄앵커 말씀하신 대로 이 임종석 비서실장의 아랍에미레이트 방문, 이 중국과의 삼불 정책 합의 내용 공개라는 역공에 직면했습니다.
아, 이것도 공개했으니까 다 공개하라.
네.
자, 그런데 아주 민감한 외교 문건을 민간인 중심의 TF팀에 제공을 했다. 이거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도 사실 나오거든요.
그렇습니다. 자, 위안부 TF는요, 그 오태규 전 한겨레 논설위원 그 실장이 위원장을 맡았고요. 또 한일 관계와 또 국제관계 전문가, 또 국제법과 인권 문제 전문가 등 다수의 민간인이 참여하고 있습니다. 위안부 합의 그 데스크포스가 공개한 보고서에는 비공개로 분류되는 내용이 상당 부분 포함됐는데요. 일본 측의 요구뿐 아니라 한국 측의 그 수용 거부와 같은 협상 내용들이 모두 포함이 돼 있습니다. 오태규 TF 위원장은 TF에선 어떤 부분은 외교적 부분이 약간 손상돼도 알려줘야 한다라고 이렇게 판단했다면서 자료 열람을 할 때마다 비밀 보안 서약을 쓰고 규정에 따라 열람했다라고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예. 아, 예. 예.
그러나 공공기관의 정보 공개에 관한 법률과 또 이에 근거한 외교 문서 공개에 관한 규칙에는 외교 문서를 30년간 비공개로 하고 이후 외교 문서 공개 심의의 심사를 거쳐서 일반에 공개할 수 있도록 규정하고 있거든요.
예.
현재 지금 민주사회를 위한 변호사 모임이 외교부를 상대로 낸 위안부 합의 협상 문서 비공개 처분 취소 소송에서 그 항소심에서 정부가 문서 비공개의 근거로 내세우는 것이 바로 이 법 조항입니다.
아, 예.
정부는 일관되게 공개될 경우 국가의 중대한 이익을 현저히 해칠 우려가 있다라고 말해왔는데 이번 공개로 정부, 어떻게 보면 정부 스스로가 법원에서의 주장을 이렇게 뒤집는 셈이 됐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예, 예. 아, 국정원 TF 때도 이 국정원 문건과 관련해서 이걸 민간인이 과연 봐도 되는 것인가라는 논란이 있었는데 이번에도 외교문서 역시도 민간인이 보는 것, 물론 잘못된 것이 있으면 당연히 밝혀야 되지만 또 나름의 또 이 규칙과 내부적인 상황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깨는 게 과연 맞는 것인가라는 논란들이 있는 건데요. 30년간 비공개 원칙을 지켜야 될 외교 문서가 2년 만에 공개가 된 거잖아요.
네, 그렇습니다. 이 통상 외교 문서는 30년 뒤에 공개하는 것이 원칙인데 이번에 비공개 부분까지 외교 문서를 사실상 공개한 거죠.
네.
일본이 강력히 반발하는 등 이제 외교적 파장이 우려되고 있는데 앞서 정부는 2014년 6월 일본 정부가 1993년 위안부 강제동원 사실을 인정한 고노담화에 대한 검증 결과를 공개했을 때 당시 외교부 대변인 명의로 깊은 유감을 표명했습니다.
정부는 아베 정부가 한일 외교당국 간 협의 내용을 자의적으로 취사 선택, 재구성해서 일방적으로 공개했다면서 검증이 외교 관례에 벗어날 뿐만 아니라 양국 간 신뢰 훼손한 몰상식한 행위라고 이렇게 지적을 했었습니다.
예. 아하, 예.
그러니까 따져보면은 일본이 20년 만에 고노담화 관련 문서를 공개했다면 우리는 몇 년 만이죠? 2년 만에 공개한 겁니다.
그러네요. 2년 만에.
3년 만에 한일 간 공수가 바뀌게 된 셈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하, 일본이 그런데 아주 크게 반발을 하고 있다면서요.
예, 일본의 반발이 지금 만만치 않거든요. 그러니까 일부 일본 언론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어요. 이제 위안부 합의 이제 검증 TF의 결과 발표에 대해서도 어떠한 단어를 쓰냐?
예.
합의 이행 지연 의도다. 한국을 불신한다. 이런 단어를 동원하면서 현재 대한민국을 맹비난하고 있거든요.
하하. 예.
여기에 이제 아베 신조 일본 총리가 합의는 단 1mm도 움직이지 않는다 이렇게 말했다면서 한국 정부의 위안부 관련 추가 조치 요구에도 일절 일본은 응하지 않을 방침이다. 이렇게 일본 언론들이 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중동을 방문 중인 고노다로 외상 같은 경우도 현지에서 직접 반발 담화까지 냈거든요.
예.
TF 발표 후에 한 2시간 만에 그것도 외국에서 외무대신 담화라는 이런 공식적이면서도 좀 무거운 방식을 채택했다는 것 자체도 있지만 여기에 내용의 수위 자체도 좀 셌습니다.
예.
어떤 내용이냐. 만일 한국 정부가 보고서를 근거로 이미 이행 중인 합의를 변경을 한다면 양국 관계 관리는 이제 앞으로 불능 상태가 될 것이다.
네.
결코 수용할 수 없다. 이렇게 강하게 지금 주장하고 있습니다.
하하, 일본이 굉장히 불쾌하다라는 얘기인데, 위안부 합의할 때도 사실 이 찬반 양론이 많았습니다. 이제는 좀 종결해야 될 문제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었고요. 또 일부에서는 그건 아니다. 이거는 끝까지 우리가 이 문제를 삼아야 된다라는 얘기가 있었는데 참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입니다. 이 복잡하고 어려운 문제들 또 어떻게 풀어갈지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자, 그런데 바야흐로 그야말로 적폐청산 태스크포스 전성시대라고 할 수 있을 정도의 상황인 것 같습니다. 이번엔 또 개성공단 전면 철수 등에 대한 통일부 정책위원회가 조사 결과를 내놨는데요. 이건 역시도 또 어떤 상황인지 흥미로울 수밖에 없습니다. 들어보겠습니다.
2016년 2월 10일 국가안전보장회의 상임위원회 회의 이전인 2월 8일 박근혜 대통령이 개성공단에서 철수하라는 지시를 내렸음을 확인하였습니다. 대통령의 일방적 구두 지시로 개성공단이 전면 중단되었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대통령의 일방적인 지시로 개성공단이 결국 문을 닫았다. 그리고 지난 정부의 대북 정책은 문제가 엄청나게 많았다. 이 얘기인 거죠.
네, 맞습니다. 통일부 정책혁신위원회잖아요. 여기서 이제 그동안 3개월 정도 이제 조사를 했는데 그 결과를 발표했는데 그 내용 중에 보게 되면 이제 개성공단 철수와 이제 관련해서 민간 교류 협력이나 이런 중단된 이유, 그리고 그 당시에 정확했느냐, 이거에 대한 조사 결과를 내놓은 거거든요.
네. 네.
이런 결론을 냈어요. 북한이 이제 4차 핵실험 이후에 우리나라가 이제 개성공단 전면 중단을 정부가 공식적으로 내세웠잖아요. 근데 이거 자체가 의사결정 체제를 거치지 않은 채 당시에 이제 박근혜 대통령이 일방적인 구두 지시에 의해서 이런 결정을 내린 거다.
예.
개성공단을 철수하게 된 거다라는 거예요. 그 말인즉슨 2016년 2월 10일 날 국가안전보장회의죠. NSC 상임위 회의 열리기 이틀 전에 박근혜 당시 대통령이 개성공단에 철수하라 이런 지시를 내렸다는 결론을 내린 겁니다. 그래서 위원회는 중단의 주요 근거로 내세웠던 개성공단 임금 전용 자체는 구체적인 정보나 충분한 근거도 없다 이렇게 결론을 내렸어요.
예. 네.
결국 이제 개성공단을 중단한 이유가 NSC나 정부의 논의를 거친 게 아니라 대통령이 직접 지시를 했던 거고, 이거는 법을 뛰어넘은 통치 행위로 간주를 해서 철수 사유도 임금 전용이라는 한쪽으로 좀 몰아가는 약간은 편향성을 보였다.
예.
이러한 지적까지 됐습니다.
자, 이번에는 또 국방부입니다. 국군사이버사령부의 과거 댓글 공작 의혹과 관련해서 또 비밀 문건을 또 일부 해제를 했어요.
네, 그렇습니다. 국방부는 서주석 차관 주재로 보안심사위원회를 개최하고 사이버사가 보유한 군사 비밀의 일부를 공개하기로 했습니다. 국군 사이버사령부의 정치관여 사건과 관련한 의혹 해소를 위한 것인데요. 국방부가 공개하기로 한 자료는 모두 21건입니다. 이명박 정부 시절 2급 비밀인 대통령 지시사항 추진 방향 보고, 또 BH, 청와대죠. 현안 업무 보고, 또 북한의 대남시 그 심리전 관련 대응 전략 문건과 3급 비밀인 작전 지침을 포함해서 대비인 그 사이버 심리전 상황 등이 공개가 됐는데요.
예.
국방부 보안심사위원회가 군사비밀의 공개를 의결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아, 그래요?
보안심사위의 이번 결정은 이제 송영무 국방부 장관의 최종 승인을 받았는데요. 보안심사위가 공개하기로 한 문건은 사이버사령부의 그 댓글 의혹 등을 수사하는 국방부 태스크포스팀에 넘겨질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그렇군요. 거듭 거듭 말씀드립니다만은 잘못된 것이 있다면 1.1억도 그냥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반드시 그거에 대해서 진상규명을 해야 됨이 맞습니다. 적폐청산도 그 일환으로 이루어져야 됩니다. 그런데 이 모든 것에는 원칙이 있죠. 법률과 규칙 뭐 이런 것들이 분명히 있을 수밖에 없는데 이 적폐청산을 위해서 이 원칙들이 무너지는 것, 이것을 과연 어떻게 또 감당해 낼 수 있을지 이 부분도 좀 고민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권은 5년 유한한데 또 다른 정권이 들어서서 또 원칙을 바꾼다면 그 혼란들은 국민들이 고스란히 또 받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도 드니까 이런 부분은 좀 고민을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보고요.
정리는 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하하. 사실상 문재인 대통령의 발표를 본다면 합의 파기라고 볼 수도 있는데 그렇지만 청와대는 합의 파기는 아니다.
네. 네, 일본과의 관계도 생각을 해야겠죠.
예. 어렵습니다.
위안부 합의를 직접 했었던 윤병세 전 외교부 장관, 당시에 계속 이면 합의가 있었던 거 아니야라는 당시 야당의 주장이 있었는데 여기 대해서 부인을 했었거든요. 당시 모습 보도록 하겠습니다.
위안부 관련해서 소녀상 옮기려고 시도할 겁니까?
누차 말씀드렸습니다마는 합의된 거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짤막하게 대답하세요. 아니, 그래서 제 말씀은 소녀상을 다른 곳으로 치우려고 시도를 할 거예요, 안 할 거예요?
네. 바로 그 문자 그대로 합의된 그대로이기 때문에 액면 그대로 믿으시면 됩니다.
자꾸 그렇게 복잡하게 말씀하지 말고 발표된 합의 외에 비공개된 합의문이 있습니까?
네, 없습니다.
없어요?
네.
그거 확실하죠?
네.
예.
제가 아는 한 없습니다.
자, 윤병세 전 장관 굉장히 유감이다라고 어제 발표에 대해서 입장을 내놨어요.
네, 공식적 입장을 냈습니다. 윤병세 전 장관 같은 경우는 이제 위안부 합의 당시
문재인 대통령이 어제 위안부 TF 발표 결과에 대해 2015년 한일 위안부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면서 사실상 합의 파기에 가까운 말을 했습니다. 한일 관계에 있어선 역사 문제와 별개로 미래지향적인 협력을 위해 정상 외교를 회복하겠다며 투트랙 외교 방식을 시사했습니다. 취재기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지원 기자.
네, 청와대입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입장 발표 내용부터 좀 자세히 좀 전해주십시오.
네, 문재인 대통령이 오늘 오전 박수현 청와대 대변인 대독을 통해 한일 위안부 합의 관련 위안부 TF 발표에 대한 입장문을 발표했는데요.
역사 문제 해결에 있어 확립된 국제선의 어떤 방안을 논할 수 없습니다.
문 대통령은 2015년 한일 양국 정부 간의 위안부 협상은 절차적으로나 내용적으로 중대한 흠결이 있었음이 확인됐다며 당사자와 국민이 배제된 정치적 합의였다는 점에서 매우 뼈아프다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국민들에게 큰 실망을 주었습니다. 부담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통령으로서 분명히 밝힙니다.
이어 정부 간의 공식 약속이라는 부담에도 대통령으로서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분명히 밝힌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화해도 그리고 이해도 시작될 것입니다. 앞으로 빠른 시일 안에 후속 조치를.
한일 관계에 있어서는 역사의 진실과 원칙을 훼손하지 않는 동시에 한일 간 미래지향적 협력을 위한 정상 외교관계 회복에 나서겠다고 했습니다. 정부에는 피해자 해결과 국민과 함께하는 외교라는 원칙 아래 후속 조치 마련을 당부했습니다. 청와대 관계자는 문 대통령의 발언이 위안부 합의 파기를 시사하는지에 대해선 지금 답할 수 없는 문제라며 위안부 할머니 등 각 단위의 의견과 말씀을 충분히 들으며 정부 입장을 정리하겠다고 답했습니다. 청와대는 정부의 후속 조치가 평창올림픽 이전인 내년 1월 중에 이루어질 것으로 전망하면서 대통령의 최종 입장도 신년 기자회견쯤으로 조속히 내겠다고 전했습니다. 한일 간 역사와 외교 문제는 투트랙 기조를 유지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지금까지 청와대에서 TV조선 최지연입니다.
자, 박근혜 정부 시절 체결된 한일 위안부 합의에 대해서 조사했던 위안부 TF 조사 결과가 어제 발표됐는데 특히 TF 양국 간 비공개 합의 내용까지 공개를 했습니다. 일본은 수용할 수 없다고 반발하고 나서면서 외교 문제로까지 비화되고 있습니다. 문재인 대통령 조금 전에 입장을 밝혔는데 어떤 얘기를 했는지 직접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합의가 양국 정상의 추인을 거친 정부 간의 공식적 약속이라는 부담에도 불구하고 저는 대통령으로서 국민과 함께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는 점을 다시금 분명히 밝힙니다. 정부는 피해자 중심 해결과 국민과 함께하는 외교라는 원칙 아래 빠른 시일 안에 후속 조치를 마련해 주기 바랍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의 입장을 박수현 대변인이 대독을 한 그런 상황인데 외교부 정부에 후속 조치를 마련해달라라고 주문을 했습니다. 자, 어떤 내용으로 위안부 TF가 발표를 했길래 이런 상황들이 벌어진 거죠?
네, 일단 그 외교부 장관 직속 한일 위안부 합의 검토 TF팀은 어제 5달에 걸친 조사 결과 보고서를 이제 발표를 했습니다.
예.
2015년 12월 28일 공식 발표된 한일 위안부 합의는 박근혜 정부 청와대 주도로 이뤄진 비밀 협상이었다는 게 어떻게 보면 TF가 내린 결론입니다.
예.
우선 TF는 이변 합의가 있었다는 사실을 공개했는데요. 우리 정부가 위안부 피해자 관련 단체를 설득하고 또 소녀상 이전에 대해 노력하고 성노예 표현을 쓰지 않기로 하는 등의 내용의 합의를 하고 또 공개하지 않았다.
예.
이렇게 확인을 한 겁니다.
예.
특히 논란의 핵심이었던 그 불가역적 상태로, 그러니까 본지 상태로 돌아갈 수 없음을 해결이라는 이런 문구가 있었는데 이게 바로 한국 정부에서 먼저 일본 정부의 사죄 불가역성을 강조하기 위해 제기했으나 실제 합의 결과에서는 일본의 주장대로 해결의 불가역성을 의미한 것으로 변질된 사실도 밝혀졌습니다.
예. 예, 예.
또한 TF는 고위급 협의가 시종일관 비밀 협상으로 진행되면서 사실상 이변 합의를 했으며 또 피해자 의견 수렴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았다라고 이렇게 또 지적도 했습니다.
자, 문재인 대통령 한일 위안부 합의에 중요한 흠결이 있다라고 분명히 얘기를 하고 후속 조치도 마련해라. 그러면은 한일 합의 파기 가능성까지 지금 얘기를 한 거라고 봐야 됩니까?
문 대통령의 말을 들어보면 파기 가능성이 있냐 아니냐 좀 언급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예, 예.
이 문 대통령이 이 합의로 위안부 문제가 해결될 수 없다고 말을 했습니다. 이 사실상 한일 위안부 합의 파기 선언으로 읽히기도 하는데요.
예.
그런데 또 오늘 청와대는 문 대통령의 발언이 파기로 읽히는 것에 대해서는 좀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아.
청와대 측은 일단 소회 수준이라는 건데요. 그러니까 오늘 입장문은 문 대통령이 위안부 TF 결과 발표를 보고 느낀 점을 그냥 여과 없이 그대로 언급한 것이다라는 건데, 다만 위안부 합의 파기도 정부가 생각하는 유력한 카드 중 하나가 될 수는 있지 않을까, 이 수준으로.
예.